안녕하세요. 저는 오십 대 후반이 된 여자입니다. 슬하에 아들 하나를 두고 있고 아마 아들이 아니었다면 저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었을 거예요. 지금 생각해도 아들 하나는 정말 잘 낳은 것 같네요. 저의 전 남편은 얼마 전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저와 남편은 어린 나이에 결혼을 했습니다. 혼전 임신으로 아이가 먼저 생겨버렸고 고민할 틈도 없이 자연스럽게 결혼을 진행했죠. 그런데 무엇보다 저희는 연애 기간이 굉장히 짧았고 서로에 대해 아는 게 잘 없었어요. 단순히 어릴 때 잠깐의 실수로 인해 아기가 생긴 거였거든요. 아무튼 저와 남편은 결혼 생활을 시작했고 아이를 낳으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때 당시 남편은 이십 대 후반이었는데 번듯한 직장 하나 없었습니다. 그러니 돈을 벌 수가 없었죠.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집에 자주 들어오지도 않았고 여자 문제와 가정폭력, 거짓말까지 정말 최악의 조건을 다 가지고 있는 남자였죠. 처음 만났을 때에는 굉장히 다정다감하고 착한 남자였는데 같이 살고 보니까 전혀 아니더군요. 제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런 남자를 만났는지 정말 슬펐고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기가 싫을 정도로 말이죠. 집에서 돈을 벌어오는 사람이 없으니 저는 임신한 몸을 끌고 일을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하면 안 된다고 조심해야 한다고 했지만 저는 당장 월세를 낼 돈도 없었기 때문에 절박했죠. 주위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저는 일을 했습니다. 다들 제가 이렇게 임신을 한 상태에서 일을 하는 것을 보고 대체 어떤 남자가 임산부한테 일을 시키냐며 욕을 하더군요. 그렇게 저희 동네에 소문이 돌고 말았습니다. 저희 동네는 워낙 작고 누가 어디서 살고 무슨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다 알아요. 그래서 제 남편이 하루 종일 놀고 먹고 한다는 건 다들 쉽게 알 수 있었죠. 동네 사람들은 남편한테 여자에 미쳐서 마누라 고생시키는 놈이라는 별명을 달았고 손가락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의 추측을 통해 생겨진 별명이에요. 그런데 남편은 그 사실을 알고 오로지 제 탓을 했습니다. 자기가 이렇게 손가락질 받는 이유는 저 때문이라고 하면서요. 도대체 제가 밖에서 무슨 말을 지껄이고 다녔길래 사람들이 자기한테 욕하냐고 하더군요. 저는 아니라고, 밖에서 당신 얘기 한 번도 한 적 없다고 말했지만 제 말을 믿을 리가 있나요? 남편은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다시 손이 올라갔습니다. 제가 비명을 지르면서 펑펑 울고 있으니까 동네 사람들이 저희 집 현관문을 따고 들어왔습니다. 제 울음소리를 듣고 동네 사람들이 온 것이었죠. 저와 남편의 광경을 보고 사람들이 말려주었습니다. 배는 미친 듯이 아파왔고 다행히도 사람들의 신고 덕분에 병원으로 갈 수 있었어요.
병원으로 가는 내내 혹시나 아이를 잃을까봐 두려운 마음을 가득 안고 눈물을 흘리면서 갔어요. 바로 수술실로 들어갔고 제가 눈을 뜨니 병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왠지 모르게 느낌이 이상했어요. 결국 저는 유산이 되고 말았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미안하다는 사과의 말도 전혀 없었고 평소와 똑같이 술 먹고 놀고 그랬습니다. 제가 마음고생을 심하게 하고 있으니 의사 선생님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왠지 모르게 아이를 죽게 한 사람이 저 같아서 죄책감에 시달리고 말았어요. 아무것도 하기 싫고 아이를 따라가고 싶다는 생각만 한 채로 말이죠. 그런데 고맙게도 동네 사람들은 혼자 남겨질 저를 걱정해 주었고 많이 보살펴 주셨어요. 매일같이 저희 집에 오셔서 밥도 같이 먹어주시고 말동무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보고 정신과 상담을 받아보는 건 어떻겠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정말 고맙게도 상담도 받고 약을 먹으면서 조금씩 상처를 치유하고 있었죠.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었고 조금씩 일을 시작했어요. 그동안 모아놨던 돈도 바닥을 보이고 있었고 매일같이 돈을 달라고 하는 남편을 말릴 수 없었거든요. 사람들이 왜 이혼을 하지 않냐고 많이들 물어보는데 그때 남편이 이혼을 시켜주지 않았습니다. 이혼이라는 말만 꺼내도 화를 불같이 내는 사람이었기에 화를 내는 게 더 무서웠거든요. 저는 다시 일을 시작했고 나름 생활도 안정적이게 되었어요. 그런데 또 어떻게 이럴 수 있나요? 제가 임신을 하고 말았습니다. 남편이 술김에 저지른 실수로 인해 임신이 되고 만 것이에요. 저는 무조건 이번 아이는 끝까지 지켜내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남편은 과거의 일 때문인 것도 있는지 임신을 했다고 하니까 더 이상 폭력을 행하지 않더군요. 저번보다 조금 더 편안하게 임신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았어요. 아들이었습니다. 남편은 아들이 생겨서 좋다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작고 귀여운 아들이 저희 집에 오니까 집안 분위기도 사는 것 같더라고요. 남편도 집 밖을 자주 나가지 않았고 술도 덜 먹었죠. 그때 처음으로 행복이라는 게 뭔지 대충 감은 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행복은 정말 오래가지 않았어요. 아이가 새벽마다 울고 보채고 정신이 없으니까 다시 남편이 화가 났나 봐요. 집은 아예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술을 먹고 오거나 아침이 다 되어서 돌아오곤 했죠. 차라리 집에 들어오지 않는 날이 더 나았어요. 집에 들어오지 않으면 맘 편히 육아를 할 수 있는데 남편이 들어오면 눈치를 봐야 하잖아요. 그래도 저는 남편의 화가 익숙하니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로 이혼을 해야겠다고 결심을 했던 사건이 있었어요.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남편은 들어오지 않고 있었고 집에는 저와 아들뿐이었죠. 새벽 네 시가 다 되어서 집에 들어온 남편은 울고 있는 아들을 보고 막말을 내뱉었습니다.
시끄러워 죽겠어. 아, 조용히 좀 하라고! 라고 했죠. 그런데 말로만 한 게 아닙니다. 그렇게 화를 내봐도 아기의 울음이 멈추지 않으니까 저는 너무 놀라서 미쳤냐고 소리를 빽빽 질렀어요. 아들이 위험하다는 생각이 드니까 눈이 돌더라고요. 이 집에 더 있다가는 우리 귀한 아들이 다칠 것 같아서 저는 그때 이혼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다행히도 저희가 새벽 네 시에 부부싸움을 하니까 이웃 사람들이 와서 남편을 말려주었고 그때 상황은 끝낼 수 있었죠. 다음날 바로 법원으로 가서 이혼 서류를 들고 집으로 왔어요. 자고 있는 남편 옆에 이혼 서류를 두고 짐을 싸고 아들을 데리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진 곳으로 갔어요. 목적지도 없이 말이죠. 당연하게도 남편은 연락이 왔습니다. 절대 이혼은 안 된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럼 전 신고를 하겠다고 했어요. 남편은 제 말에 비웃으면서 무슨 증거로 그렇게 당당하게 말하냐면서 아무 증거 없는 거 아니까 그냥 곱게 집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남편에게 본때를 보여주고 싶어서 정말로 신고를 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동네 분들께서 증언을 해주시고 집 근처에 씨씨티비도 많은 증거가 되었기 때문에 쉽게 고소가 가능했죠. 남편은 그렇게 감옥으로 갔습니다. 자연스럽게 저와 이혼도 가능했고 양육비도 받고 살 수 있었죠. 그런데 이 남자한테서 양육비를 받을 돈이 있겠나요? 가진 건 빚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세상에서 자기가 제일 똑똑하고 잘난 줄 알아요. 배운 것도 없는데 말이죠. 드디어 이 사람과의 관계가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가끔씩 교도소에서 전화가 오는데 절대 받지 않았죠. 그리고 아이는 점점 커갔고 저는 돈을 벌이야 아이를 보살피랴 정신이 없어서 전 남편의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출소를 한 기간이 지났다는 것도 까먹고 있었죠. 아들은 이제 고등학생이 되었고 대충 과거에 자신의 아빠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아는 눈치예요. 아들은 일찍 철이 든 편이라서 제 앞에서 아빠라는 단어를 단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었고 다른 친구들을 부러워하거나 탓을 하지도 않았죠. 정말 고마웠습니다. 그런데 왜 전 남편은 잊을만 하면 나타날까요? 출소를 했는지도 몰랐고 몇 년간 연락을 전혀 하지 않았던 사이였기에 제가 조금 느슨해졌나 봅니다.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예전에 모르는 번호는 절대 받지 않았는데 아들을 키우니까 받아야 되는 상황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학교 선생님이나 학부모 등등 말이죠. 그래서 그날도 아무런 의심 없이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목소리가 왠지 모르게 낯이 익었어요.
영숙아, 잘 지냈냐? 저는 그 한마디를 듣고 온몸에 소름이 끼쳤고 몇 년 전 아팠던 과거의 일이 파노라마처럼 머릿속에 지나갔습니다. 몇 년이 지나도 과거의 상처가 아물지 않았나 봅니다. 바로 저에게 전화를 건 사람은 전남편이었어요. 저는 갑작스럽게 걸려온 전화에 손이 덜덜 떨렸고 목소리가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그 사람이 하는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나 췌장암이래. 당장이라도 저를 찾아와서 때릴 것 같은 사람한테서 이러한 말이 나오니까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어떤 대답을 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이 다음으로 하는 말이 더 충격적이었어요. 나 곧 죽는데. 근데 이제 죽을 때가 되니까 너랑 아들이 너무 보고 싶다. 이제야 네 사랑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어. 이제서야 말하지만 정말 고맙고 미안했어. 그리고 영숙이 네가 너무 그리워. 내가 너무 미안해서 그런데 아들이랑 너랑 만나서 진심으로 사과하면 안 될까? 한 번도 이 사람 입에서 이런 슬픈 말이 나온 적이 없었는데 정말 감옥에 갔다 와서 사람이 되었는지 색다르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서 전화를 냅다 끊어버렸습니다. 심장이 미칠 듯이 터질 것 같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죽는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과거를 절대 용서할 생각은 없었어요. 과연 이 사람을 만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죽던 말던 그대로 내버려두는 게 맞는 건지 고민이 되었죠. 저는 원래 고민을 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편인데 이번 일을 말할 수 없었습니다. 아들한테 아빠에 관련된 이야기를 단 한 번도 꺼낸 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혹시라도 아들이 그 사람한테 흔들릴까봐 겁이 났습니다. 그렇게 한 몇 주 동안 고민만 했던 것 같아요. 제가 하루 종일 전남편 전화 생각에 빠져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한다고 정신머리를 놓고 있으니까 아들이 무슨 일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말할지 말지 정말 고민이 되었지만 끝까지 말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게 몇 주가 되니까 아들도 대충 눈치를 챈 기분이더군요. 어느 날 주말에 또다시 익숙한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딱 봐도 전남편이었죠. 그런데 그날은 방에 아들이 있어서 전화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들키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전화를 받고 있지 않으니까 아들이 궁금해하는 겁니다. 누구냐고 하면서 말이죠. 저는 모르는 사람이라고 안 받아도 된다고 말을 돌렸지만 아들은 자기가 대신 받아주겠다며 제 휴대폰을 들고 전화를 받고 말았어요. 제가 말리려고 할 때는 이미 아들이 휴대폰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의 표정은 점점 나빠지더라고요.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전남편의 목소리는 정말 가관이었죠.
영수가, 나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우리 아들이랑 너 너무 많이 보고 싶다. 정말 양심에 어긋나는 말이지만 우리 다시 합칠 수 있을까? 사실 내가 사망보험금을 넣어둔 게 있어. 그런데 우리가 가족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아서 내가 모아둔 사망보험금을 아들이랑 너한테 주질 못해. 그래서 서류상으로만 그렇게 등록하고 내가 죽고 나서 다시 갈라서도 돼. 그러니 제발 딱 한 번만 만나면 안 될까? 아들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들어보는 아버지의 목소리에 눈물이 차오른 게 아니라 화가 잔뜩 나 보였어요. 그리고 전화를 뚝 하고 끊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빤히 쳐다보더군요. 저와 아들 사이에는 아무 말도 오고 가지 않았습니다. 왠지 모르게 아들은 저한테 배신감을 느낀 것 같아요. 사소한 고민 하나까지도 서로 대화를 하면서 풀어나가던 모자 사이였는데 이렇게 중요한 문제는 제가 한마디도 안 했으니까요. 미안하긴 했습니다. 그렇게 한 몇 분간 서로 생각에 잠기다가 아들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내가 아버지 보러 갈게. 아들은 자기 혼자서 아버지를 보고 오겠다고 했고 저보고는 집에서 있으라고 하더군요. 혹시 모를 위험 상황을 대비해서 말이죠. 저는 알겠다고 했고 전 남편에게 주소를 받아서 아들을 보냈습니다. 혹시라도 아들이 다칠까봐 너무 걱정이 되긴 했지만 예전과 다르게 어엿한 성인이니 믿어보려고 했죠. 저는 집에서 기다리는 동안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정말로 전 남편이 췌장암일까 아니면 거짓말로 속여서 아들을 납치한 건 아닐까 하며 오만 상상을 다 했죠. 아들은 연락을 받지도 않았고 전화를 걸어도 연결음만 갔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두려움에 떨고 있었고 경찰서에 신고까지 하려고 했죠. 그런데 한 세 시간 뒤에 아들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들의 표정을 보니 세상 잃은 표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일을 겪어왔는지 가늠이 안 될 만한 표정이었죠. 아들은 의자에 앉아서 멍하니 허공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보채지 않았고 아들이 말을 꺼내길 기다리고 있었죠. 그리고 한 십 분 후에 입을 열더라고요. 엄마, 내가 하는 말 듣고 놀라지 마. 아빠가 한 말들 다 거짓말이야. 저는 아들이 하는 말을 듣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아빠 췌장암은 맞는데 병원비가 없었던 거야. 그리고 다시 합치려고 한 이유도 자기 빚 떠안을 사람이 필요한 거였어. 그리고 나한테 떼어내서 이식받으려고 그랬던 거였고. 그냥 돈이 없고 만나던 여자랑 헤어져서 우리한테 빌붙어 살려고 그랬던 거야. 그래서 다신 연락하지 말라고 하고 왔어. 아들의 말을 듣고 제가 그 사람한테 조금이라도 연민의 감정을 느꼈다고 생각하니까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더라고요. 만약 아들이 없었다면 이 사실을 전 알지 못했겠죠. 눈물이 펑펑 흘렀습니다. 제가 너무 바보 같고 아들한테 미안해서요.
아들은 우는 저를 달래주면서 엄마, 이제 우리 둘이서 살자. 나 이제 아빠 없는 사람 할 거야. 그 사람이 죽던 말던 난 상관 안 해. 라고 했죠. 저도 그 말에 동의했고 전 남편에게 큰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저희는 다시 한번 그 사람한테 배신을 당했고 이젠 연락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몇 달 후 문자가 왔어요. 바로 전 남편이 생을 마감했으니 장례식장으로 오라는 문자였죠. 저와 아들은 그 문자를 무시했습니다. 아예 남남과 다름없으니까요. 그 사람이 생을 마감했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왠지 모르게 후련했고 수십 년간 쌓여있던 묵은 때를 벗겨낸 기분이었습니다. 아들은 조심스럽게 저에게 다가와서 저를 꼭 안아주었고 저도 아들을 안아주었어요. 드디어 지옥 같았던 그 사람의 굴레에서 벗어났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 사람의 장례식장에는 발도 들이지 않았고 저와 아들은 그 사람을 잊고 살기로 했답니다. 지금 이렇게 글을 쓰면서 과거를 회상하니까 기분이 되게 묘하네요. 아들이 없었다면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아들 하나는 정말 잘 낳은 것 같습니다. 아들도 이제는 고민거리가 있으면 숨기지 말고 자기한테 다 말하라고 해요. 저도 이번 일을 계기로 그렇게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여러분도 섣부른 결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결혼 생활 내내 지옥 같았거든요. 지금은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